안녕하세요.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는 언니네중고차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현대자동차에서 제네시스가 빠지면서 실제로 가장 큰 준대형 세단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모델입니다. 벌써 눈치채셨을까요?
언니네 중고차에서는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 에이에스 관리까지 완벽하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걱정 없는 중고차 구입을 원하신다면
오늘 준비한 차량은 승차감, 실내 공간, 디자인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입니다. 바로 더뉴그랜저ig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 스펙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더뉴그랜저ig 이 점 오 프리미어 등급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등록식으로요. 올해 시월까지 일단 신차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육만 팔천 킬로미터로 주행거리도 제법 괜찮아요. 저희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그런 키로수대가 아니기 때문에 잘 지금부터 길들이신다면 훨씬 더 많은 키로수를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꿀 같은 아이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하셔야 되죠? 바로 업어가셔야 됩니다. 일단 차량 궁금하실 것 같으니까 저와 함께 차량부터 보러 가보실게요. 오늘 준비한 더뉴그랜저ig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랜저는 제네시스가 빠지면서 현대의 제일 큰 준대형 세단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식이에요. 이천이십 년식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올해 말까지 신차 보증이 남아있고요. 외판이나 실내 컨디션이 제법 준수합니다. 블랙 컬러인데도 불구하고 제법 깨끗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준대형 세단에 걸맞게 전후방 감지 센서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드 상태 깨끗하고요. 뭐 유리 같은 경우에도 깨지거나 돌빵 같은 거 전혀 없어요. 썬팅 따로 하실 거 전혀 없으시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뒤 트레드 부분이 제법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내장 모두 한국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휀다 상태 깔끔하고요. 사이드 리피터 깨진 거 전혀 없습니다. 뭐 앞도어, 뒷도어, 또 뒷펜더까지 전체적으로 운전석 측면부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요런 생각이 드는 컨디션을 잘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리어 썬팅 상태도 깔끔합니다. 가끔 중고차를 보다 보면 이렇게 썬팅이 이렇게 우는 경우가 있어요. 슬프게. 굉장히 깨끗하게 썬팅이 지금 잘 되어 있고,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도 깨진 것들 전혀 없어요. 뭐 안개등, 헤드램프, 리어 램프 어떤 것 하나 불 안 들어오는 거 없고요. 굉장히 깔끔하고요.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사이즈가 길고요. 실내 공간이 넉넉합니다. 우리 가족이 모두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외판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조수석 쪽, 앞쪽 타이어, 뒤쪽 타이어 상태도 보시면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같은 경우에는 깨진 거 전혀 없어요. 옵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실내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리겠지만 해당 차량은 블랙 컬러에 또 썬루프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저희 고객님들 어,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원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겠죠. 또 있는 거를 원하신다면 요만한 가격대의 스펙을 가진 차가 없으니까 많은 관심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어 트림 상태예요. 어, 굉장히 깨끗해요. 가끔 이렇게 가죽들이 찍히거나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 전혀 없고요. 시트 컬러가 지금 화면에 잘 담기는지는 모르겠지만 브라운 색깔이에요. 브라운 색깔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동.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좋아.
지금 아주 조용하고 힘차게 시동 걸린 거 확인하셨습니다. 현재 키로수가 육만 팔천백 킬로미터가 조금 넘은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를 살펴보면요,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한 상태가 잘 유지되고 있어요. 험하게 탄 것 같진 않아요. 좀 어떤 느낌이냐면요, 어, 깨끗하게 좀 탔다? 뭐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도 관리를 좀 하면서 탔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용감이 전체적으로 많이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이쪽에 보면 차선 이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주유구 버튼, 미끄럼 방지, 트렁크 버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전동접이식 버튼이나 뭐 파워 윈도우 이런 건 설명 안 드릴게요. 저희 고객님들 잘 알고 계실 테니까. 하이패스 카드 이쪽에다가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블루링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실내등 같은 경우에도 깨끗하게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차량 제가 말씀드렸죠. 뭐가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썬루프가 있어요. 생각보다 썬루프가 그렇게 매물수가 많지 않아요. 썬루프가 있는 차량이 물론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막상 좀 저렴한 가격대 찾으려고 그러면 없거든요. 이렇게 개방감이 아주 좋게 거의 C필러까지 썬루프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투 채널 블랙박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어요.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가이드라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잘 조절되고 있고, 핸들을 제가 이쪽 저쪽 돌려도 뭐 딱딱딱딱 소리 나거나 그런 것들도 없는 것 같고요. 라디오도 잘 나오고 있고, 네, 지도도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밑에 보면 핸들 열선 준비되어 있고요. 앞좌석은 열선 시트 이렇게 삼 단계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이라든가 뭐 오토 에어컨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풍량 조절, 모드 변경은 이쪽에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도 차를 이렇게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그래도 육만 팔천 킬로미터거든요. 정말 사용감이 많이 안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실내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커버링을 열면 이렇게 핸드폰 충전 단자랑 유에스비 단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사용을 안 할 땐 깔끔하게 닫아놓으면 되겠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 그 옆에는 컵홀더 두 개 준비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열선 이 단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예뻐요. 굉장히 예쁩니다. 제가 한번 타볼게요. 어휴, 공간은 공간은 말해 뭐합니까? 정말 굉장히 넉넉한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는 그랜저 차량입니다. 일단 머리 공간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저도 작은 키가 아니에요. 여자치고 저도 백칠십이 되는데 생각보다 크죠? <laughs> 저도 생각보다 키가 큽니다. 백칠십인데 legroom 보이세요? legroom이 하나, 둘, 셋 이만큼이나 있어요. 무릎 공간이 넉넉하고요. 발을 펴도 이 시트 밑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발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굉장히 편하네요. 그 차양막 커튼만 지금 열어놓은 거거든요. 차양막 커튼만 열어놨는데도 개방감이 엄청나요. 실내 공간도 물론 넉넉하지만 이게 열려 있으니까 어떤 느낌이야? 속에 이렇게 뻥 뚫린 것처럼 되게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뉴그랜저ig 차량 살펴보셨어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스펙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더뉴그랜저ig 이 점 오 프리미어 등급을 준비를 했고요. 이천이십 년 시월 등록된 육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백만 원 할인 특별 이벤트 가격 이천삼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키로수 연식 대비했을 때 제법 좋은 금액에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언니네 중고차는 다들 알고 계시죠? 거제도에 계시든 제주도에 계시든 부산에 계시든 우리나라에만 계십시오. 탁송 어디든 보내드리겠습니다. 차량 구입 과정은 할부, 카드, 뭐 전액현금 어떤 방법이든 편하게 선택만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차량이 조금 더 궁금하다 전화만 주십시오. 친절하게 제가 전화 받아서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